지금 오늘부로는
여러분, 커피를 한 잔 제가 먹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laughs> 좀 해야 돼서. 아니, 웃을 일이 아니에요. 제가 사실은 뭐 정치를 깊게 알지 못, 모르지만 제가 너무 열받지 않으세요? 저는 정말 화가 나서 표를 물러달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다음에 댓글을 제가 많이 봐요. 왜 댓글을 많이 보냐면 어, 요즘에 예전엔 말이에요. 어, 암행어사 같은 사람들이 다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드라마에 보신 적 있죠? 주막에 가가지고 암행어사가 이렇게 안으로 딱 갖고 있고 이렇게 듣잖아요. 주모 말도 듣고 시민들의 얘기를 들으면 그 엑스트라 분들이 나와가지고 뭘 세상에 이렇게 지옥 같아 막 그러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댓글이 민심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요번에 예, 어찌됐건 국민들이 백칠십칠 석이라는 의석을 줬단 말이죠. 어, 뭐 각자가 다 알아서 가서 줬겠지만 그게 모인 게 어쨌든 백칠십칠 석이에요. 그거는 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문재인 대통령의 덕을 민주당이 많이 봤지만 이해찬 대표의 어떤 올곧은 성격과 정치에 대한 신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너무 엉뚱하게 이번에 국회를 만들면서 열여덟 개의 부서가 있는 거죠. 부가 있는데 거기에서 어, 백칠십칠 석을 줬을 때는 열여덟 개를 다, 이제 화가 나서 국민들이 열여덟 석을 다 가져와라 그러는데 이번에 김태년 민주당 대표하고 주호영 대표가 만났어요. 만나서 우리가 국민이 알지 못하는 뭐 막걸, 막걸리 회동부터 시작해서 많이 만났겠죠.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런데 요번에 국민들 몰랐어요. 왜냐면 김태년 그 당대표가 어, 정말 강하게 저들한테 끌려다니지 않을 거다. 어? 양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국민들이 와, 그래 대단하다. 민주당 그래 그렇게 나가라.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박지원이라는 분이 계시잖아요. 굉장히 정치도 오래 하시고 굉장히 혜안이 있으신 분인데,
현재는 교수님.
네, 현재는 교수님이죠. 근데 그 분이 <clears throat> 아마 법사위는 민주당이 가져오고 예결위를 주고 딜을 끝낼 거다 했을 때, 야, 이분이 정말 혜안이 있어서 잘 맞히는데 정말 그럴까? 예결위는 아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 예결위는 우리 국민의 생계랑 직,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재난지원금도 미통당에서 발목 잡아서 되게 질질 끌다가 하게 됐는데 어쨌든 결론은 되게 좋아요. 여러분은 뉴스 신문상에서 사실 되게 웃긴 뉴스가 재난지원금으로 샤넬백을 샀다, 루이를 샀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게 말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일부러 그런 거에 잘못 쓸 수 있다, 잘못 지급했다는 거에 대한 얘기지만 누가 샤넬백 사는 사람이, 여러분 샤넬백 엄청 비싸요. 팔백만 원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걸 누가 재난지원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 정도를 받아서 그거 살 사람이 명품을 사진 않거든요. 결론적으로 이랬네 저랬나 했는데 결론적으로 나온 건 시장에서 많이 사용했어요. 슈퍼랑. 그게 낙수효과라고 해서 그 시장 사람들이 살면 자식이 학교를 가고 학교에 등록금을 내면 선생님들이 그거에 월급을 받고 월급을 받으면 선생님이 아이들과 여행도 갈 수 있고 그럼 여행업이 살고, 이게 낙수효과란 말이죠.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랬는데 잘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재난지원금 잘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를 결재 내려서 오케이 하는 게 예결위란 말이죠. 지금까지 우리 국민이 힘든 건 정치를 못해서가 아니에요. 그 예결위를 미통당에 준다는 게 그들은 다 잘 사니까 서민들이 살아야 되는데 그런 게 되게 속상한 일인데 물밑에서 작업을 십팔 개 석에서 일곱 개를 김태년 당대표가, 이거는 제가 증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주기로 했다는 거죠. 예결위, 국토위, 뭐 이렇게 상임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그 농촌 관련된. 정말 너무 열받아요. 정말 화가 나지 않아요? 저희가 그렇게 자리를 뺏기려고, 저 사실 열린민주당을 찍고 싶었거든요. 찍어드리고 싶었는데 혹시 표가 분산돼서 어, 더불어민주당에 피해가 많이 갈까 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투표소 들어가서 그렇게 밀어줬는데 또 저희 오빠는 시간도 안 되는데 일하셔야 되는데 대사관까지 가야 되거든요. 부탁해요. 그것도 소원이라고 말해야지. 제가 소원이 그거겠어요, 사실? 다이아 반지 갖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소원이다. 그것 좀 해. 그래서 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신을 할 수 있는지 너무 속상해가지고 김태년 의원이 당대표가 처음에 됐을 때 아우 뭐 좀 이런 말 해도 되잖아요. 약간 소도둑놈 같이 생겨가지고 별로 마음에 안 든다 했더니 그 이후에 쏟아진 게 이해찬 대표가 이렇게 신임 많은 사람이고 이해찬 대표가 보통 사람은 아니라서 아, 그 뚝심이 있겠다. 그리고 막 발언도 센 거야. 요번에 절대 끌려다니지 않겠다. 그래서 제가 기대를 속으로 엄청 했는데 요번에 그 보도를 보고 그러면서 왜 그날 엊그저께 실행이 됐어야 됐죠. 그런데 또 삼 일을 준 거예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날 한다 그러는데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될 거다. 그런데 거기서 일곱 개를 가져가 놓고도 미통당이 뭐라고 했냐면 협상하지 않겠다. 더 이상은 협상이 없다. 법사위를 가져와야 돼. 법사위를 가져가야 되겠죠. 왜냐면 나경원이 검사 안 받았죠. 윤석열 검찰총장 저 잡혀갈래나요? 뭘 잡혀가도. 그래도 장모 사건이 있으니까 해결해야죠. 검찰총장이 자기 먼저 털었어야죠. 아니, 채동욱 검찰총장이 숨겨진 아이가 있어요. 있을 수 있죠. 우리 아버님, 할아버님 세대에 많았어요. 정략 결혼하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그걸로 옷 벗었잖아요. 아니, 그것도 옷 벗는데 남을 사기치고 몇십 년을 그렇게 딸하고 엄마가 같이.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삐처리할지도 몰라요. 모녀 사기단이에요. 사기단. 사실. 그런 법사위를 가져가야 되겠지만 왜 끌려다니냐 이거죠. 전 정말 열받아가지고 엊그저께 제가 페이스북에도 댓글을 달았지만 기분이 계속 안 좋은 이런 배신감.
아, 그런데 뭐 삼 주도 아니고 삼 일만 기다려보자고 한 건데 어떻게 보면 너무 이렇게 화내실 일은 아닌 거 아니에요?
정말 그 일곱 개를 미리 주, 줬다니까요. 딜에서. 일곱 개를 미리 주고 법사위를 가져오겠다는 거예요. 그럼 열여덟 개석에서 열한 개가 더불어민주당이고 일곱 개를 줬는데 그 안에 국토위하고 교육위하고 예결위가 있어요. 이거는 민주당에서 가졌어야지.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교육위는 우리 아이들이, 예결위는 우리 주부랑,
아직 결정된 건 아니잖아요. 예측만 하는 거고.
아니 물, 아니 예측이 아니고요.
음.
물밑에서 그 작업이 끝났다고 보도가 나왔다니까요. 그것조차도 됐다 이건 거예요. 미통당에서 안 받겠다. 이거는 말도 안 되죠. 그 다음에서 댓글이 뭐냐면 표 물어내라. 당 탈당, 민주당원인데 탈당하겠다. 정말 배신감이 국민이 정말 큰 거예요. 이걸 왜 보도 안 하냐고. 이걸 보도하는 게 언론의 역할이지 무슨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뭐 이렇게 하고 뭐 그다음에 누구 자식이 군대 가서 뭐 그걸 몰랐나?
음.
뭐 언론이 그러니까 여러분 검찰개혁, 언론개혁 해야 된다는 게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제가 여러분한테도 말씀드렸잖아요. 선거해야 우리가 제대로 밥 먹을 수 있고 제대로 우리가 표출할 수 있듯이 이런 거에 관심 많이 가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를 다 포기를 해서라도 법사위만은 갖고 오겠다.
그냥 갖겠다. 왜냐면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면 예결위 또, 또 이 민생에 대해서 경제적인 걸 계속 끌고 재원 지원금이 앞으로도 더 많이 코로나가 길어지면 생겨야 될 텐데 그때마다 발목 잡고 그 국회, 아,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국회의원들 일 안 하고 이렇게 시간 늘리고 주말에는 물론 안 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하는 사람들 이름도 공개해야 되고 그다음에 월급도 삭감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직장 안 나가시고, 예? 막 기분 나쁘다고 막 엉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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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laughs> 그러시면 어떻게 돼요? 월급 못 받죠. 쫓겨나시잖아요. 국회의원은 쫓겨나질 않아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이 뽑으셨기 때문에. 사실 미통당을 살려준 게 대구 그쪽이잖아요. 대구는 지원금이 제대로 안 나갔어요. 그 시장은 책임지고 벗어야 되는 게 맞죠. 서민들이 못 받고 그 사람의 얘기는 공무원들, 상위 공무원들이 많이 가져갔다는 거예요. 잘못 나갔다는 얘기예요. 정말 공무원이 잘못 가져간 증거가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있나요? 그래놓고 어, 그거를 염려시켜드려서 죄송하고 제이의 재난지원금을 준대요. 자기가 대통령도 아니고 대통령이냐고. 요번 한 번 주는 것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제이의 제, 재난지원금은 더 많이 주겠대. 아니 먼저 줄 걸 주라고. 맞죠 여러분? 그러면서도 대구에서는 또 그 사람 찍어놔요. 김정은 멀쩡히 살아있는데. 아니 북한에 대해서도 북한에서 살았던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무슨 강남에서 정치를 하겠다고. 참 답답한 노릇이에요. 여러분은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잠시만요. 정치, 정치 진희님.
네.
겐세이 좀 하겠습니다.
겐세이는 이은재 의원님의 특허예요, 특허.
<laughs> 네, 잠깐, 예, 잠깐 겐세이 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알고 싶은 게
네.
그 장모 사건.
네, 장모 사건이요.
그 장모 사건이, 네, 윤석열 총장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의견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제가 그렇게 뭐 말, 많이 아는 사람이에요.
그 와이프도 좀 궁금합니다.
그런데 아,
이름이,
김건희.
아, 김건희.
네, 개명하신 거잖아요. 이름이 원래 그 이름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이름은 뭐였죠?
이름을 몇 번 바꿨어요, 엄마랑.
아, 몇 번?
원래 예, 사기꾼의 특징.
<laughs> 아, 정말이에요?
아무튼 어, 지금 음, 지금 그 고소를 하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힘든 싸움을 하는 거죠.
어, 어떻게 됐어요?
검찰총장인데. 근데 그분이 되게 오래되셨어요. 근데 그분을 제가 티비에서 뵀, 뵀는데 심지가 <laughs> 되게 강하신 분 같아요. 그래서 끝날 것 같진 않은데 지금 검찰총장이 있는 한 누가 수사에 칼을 댈 수가 있겠어요?
<laughs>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뭐 지금 한명숙 사건도 그냥 최대한 뭐 하겠다. 수사를 하겠다 깔끔하게. 그런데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덮겠다는 얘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깔끔하게 해서 덮겠다는 얘기예요. 이유 있게. 왜냐면 그러면서 그러면 검사를 하겠다 그러면 장모랑 자기 와이프 사건도 검사를 해야죠. 깔끔하게. 근데 그거는 덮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가 아니고 애당초 그냥 없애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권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정권이 미통당에서 잡아서 그 얘기를 유야무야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지금은 검, 뭐 조사도 안 하고 있어요. 조사도 하는 신용을 해서 그 장모가 한번 검찰청에 들어갔는데 어, 그것도 이제 처리해서 그런데 그건 아마 힘들 것 같고, 제가 얘기하는 건 예결위는 가져와야 된다. 그리고 백칠십칠 석을 밀었으면 이게 법적으로 열여덟 석을 그냥 가져와도 법으로 문제가 없어요. 근데 민주당은 늘 옛날부터 겁쟁이야. 뭔 거 같으냐면 중간층, 이동하지 않은 여당 쪽도 야당 쪽도 보수도 진보도 아닌 이 중간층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국회가 이렇게 독재적으로 가면 되겠어 하고 일어날까 봐 그게 두려운 거지만, 바보들 같다는 얘기는 국민이 그렇게 믿어주고 신뢰를 했다면 밀었어야지. 우리가 독재로 갈 테니, 우리가 다 할 테니 잘하고 지켜보시고 이 년 후에 결론 내주세요. 선거 있을 때 재판 받겠습니다. 그럼 끝나는 거였지. 그렇게 멋있게 나갔어야지. 정치라는 게 이거 아니면 저거지. 요렇게 해서 발 담갔다 하나는 발 담그고 하나는 발 빼고 치졸한 얘기예요. 이게 미통당이 제일 잘하는 건데 그걸 똑같이 따라서 하면서
아, 너무 그럼 흥분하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그 김태년 씨한테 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나 <laughs>
정말 열받. 그분이 저를 아실까요? 저는 유튜버지만 그냥 기록처럼 남기고 있는 사람이지만 김태년 당대표님 그렇게 하시려면 내려오셔야죠. 그런 딜은 저도 해요. 저도. 제가 가서 주호영 씨랑 하면 그런 딜은 저도 합니다. 그리고 더 잘못된 건 뭐냐면 국민한테 설득을 시키셨어야죠. 예결위 정도는 줘야 됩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는 내가 다 가질 수가 없어요. 가진 집에서 조금 내놔야 돼서 이렇게 하고 법사위를 지켜서 법과 검사와 검찰과 언론을 개혁한 후 저희가 다시 어, 열심히 해서 국민의 사랑을 받아서 정권을 잡아서 그런 것들을 고쳐나가겠습니다. 후대의 일입니다. 한꺼번에 다 할 수 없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설득, 설득의 과정이 정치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치인들 선거 운동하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내색은 이거예요. 밀어주십시오. 그게 설득의 과정이죠. 근데 설득의 과정이 없었어. 겉으로 보이기에는 절대 끌려다니지 않을 겁니다. 이번엔 양보 없어요. 이렇게 말해서 우리는 기대했죠. 그랬는데 기자들이 터뜨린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일곱 개석을 주기로 했다.
근데 미통당이 이걸 받을 것인가? 뭘 받을 것인가? 안 받으면 어떡할 건데? 석이 일단 작잖아요. 여러분 이해하시죠? 여러분 알고 계세요? 계시죠? 어, 정말 열받아서.
네, 그러면 오늘
제가 진짜 국회 직통전화 있잖아요. 직통전화 있으면 김태년 당대표랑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정말. 그리고 정말 그 욕을 대박아주라고 제가 뭐라고 썼냐면 페이스북에 민주당 페이스북이에요. 댓글 좀 읽어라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의 의견 좀 들어라. 그리고 바보 중에 상바보다. 딜은 뭐하라 하냐. 바보 중에 상바보다. 딜이라는 거는 정말 미통당이 딜을 잘하잖아. 딜은 진짜 잘하는 사람이 나가야 되는 거죠.
그 발표가 어제였으니까 삼 일 후면 월요일인가요? 아, 그럼 내일이면 알 수 있네요.
월요일인데요. 월, 네, 그리고 이제 뭐, 내일이면 알 수 있는데 내일도 국민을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고,
일단 무조건 법사위는 갖고 오겠다.
법사위는 왜냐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큰 신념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네요.
검찰 개혁, 또 언론 개혁도 시급하죠. 얼마 전에 조선일보 기자 그 황당한 사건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는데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 유튜브를 막 십몇, 막 한 시간 이런 거 하시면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제가 <clears throat> 여론을 듣지 못해도 주변에서 듣거든요. 그래서 사 분으로 끝내라, 오 분으로 끝내라 해서 너무 길어져서요. 저 오늘 아무튼 김태년 열받는다. 제 제목이에요, 제목. 정말 열받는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면 민주당 진짜 다시는 안 찍을 거다. 열린민주당이 얼마나 인재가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 실어주려고 여러분들 똑같은 생각이시죠? 그리고 밀었는데 힘은커녕 지금 바보 같은 딜을 해갖고 와서 한번 내일 한번 보시죠, 여러분. 어떤 결론이 나는지.
네, 기대됩니다. 내일.
안녕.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